손홍량 유허비입니다. 유허비는 옛 선현의 자취를 살피어 후세에 전하고 이를 계기로 그를 추모하기 위해 세워두는 비입니다. 손홍량 선생은 고려 후기의 문신이면서 일직 손씨의 시조이기도 합니다. 이 비는 손홍량 선생의 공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손홍량 선생은 원래 순씨였으나 현종의 이름과 같다 하여 성을 손씨로 고치었습니다. 충선왕 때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올라 도첨의 찬상사를 거쳐 판삼사사에까지 이르렀으며 그 이듬해는 복천 부원군에 봉하여졌습니다. 공민왕 11년 1362년에 홍건적의 난이 일어났을 때 난을 평정하자 왕은 그에게 지팡이와 초상화 등을 내려주며 공을 치하하였습니다. 이 비문의 내용을 요약하여 보면 공의 본래의 성은 순씨인데 고려 현종의 이름과 음이 같다 하여 손씨로 사성되었으며 이름은 홍량이고 시호는 정평입니다. 시조는 관이 신라왕을 받들고 일직군에 행차하여 일직인이 되었습니다. 공은 고려말 충선왕 때 급제하여 충숙, 충혜왕을 섬기고 충목왕 때 추성보절 자리공신, 삼중대강 판삼사, 상호군 적성군으로 정승벼슬을 지냈으며 육조 원신으로서 정치에는 덕과 의로 간담에 힘쓰는 대신의 풍모를 지니셨습니다. 충종왕 3년 신묘 1351년에 간직에서 물러나 안동에 돌아와 산수를 즐기시니 그때의 나이 65세이셨습니다. 공민왕이 홍건적의 난으로 안동으로 피난함에 공이 평민으로 영접하니 왕이 가상히 여기셨습니다. 그 후 갑진년 1364년에 공이 상경하여 난의 평정을 축하하니 왕이 손수 공의 초상을 그려 궤장과 함께 하사하시며 두 왕자로 하여금 궁정 정문까지 한송케 하시니 이 어찌 왕의 은총이 아니라 하겠는가. 또한 만조백관이 모두 전승하고 목운, 초운 같은 분은 시를 지어 칭송하셨습니다. 우왕 5년 1319년 7월에 공이 93세를 일기로 돌아가시니 향년 높으시어라 슬프다. 공이 물러나신 지 12년 만에 홍건적의 난이 있었고 공이 돌아가신 지 14년 만에 고려가 멸망하니 공의 진퇴 존망이 나라의 운명과 관련이 있을 듯함을 가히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공의 나이 그리 높지 아니하신데 벼슬은 그만두신 것은 선견지명이 계셨고 또한 수를 누리셔도 포은 목운보다 먼저 돌아가시어 몸과 명예를 함께 보존하시니 시전에 이미 밝고 또 착하여 그 몸을 보존하셨고 점잖은 군자는 신명이 도운다 함은 공과 같은 분을 일컬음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 후 이 유허비를 기념하기 위해 대산 이상정 등 많은 사람들이 시를 지어 찬양하였는데 이들 시중 50편이 융희 2년 1908년 4월에 편찬된 정평공 유적이란 책에 실려 있습니다.